안녕하세요. 네, 십 분 성경의 보통 목사입니다. 오늘은 출애굽기 십칠 장으로 한 장 묵상을 나누겠습니다. 혹시 성경을 읽지 않으셨다면 성경을 먼저 읽고 오세요. 출애굽기 십칠 장은 두 부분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먼저 일 절부터 칠 절까지 르비딤 시험의 장소입니다. 이스라엘 자손은 여호와의 명령대로 광야를 떠나 르비딤이라는 곳에 장막을 치게 됩니다. 자, 그런데 문제는 르비딤에 마실 물이 없었던 겁니다. 그러자 백성들은 여지없이 모세를 원망하죠. 백성들의 분노가 점점 더 거세지자 모세는 하나님께 부르짖습니다. 하나님은 모세에게 이스라엘의 장로들을 데리고 가서 지팡이로 한 바위를 치면 물이 나올 거라고 하시는데요. 자, 그곳의 이름은 마사 또는 므리바인데 그 뜻은 하나님께서 우리와 계신가 계시지 않은가 하며 시험했다입니다. 다음으로 팔 절부터 십육 절까지 르비딤 승리의 장소입니다. 그때 이스라엘은 큰 위기에 처하게 되는데요. 바로 아말렉이 이스라엘을 공격해온 겁니다. 모세는 여호수아에게 나는 하나님의 지팡이를 손에 잡고 산 꼭대기로 갈 테니 어서 사람들을 모아 아말렉과 싸우라고 말하죠. 여호수아는 모세의 말대로 아말렉과 싸우게 되고 모세와 아론과 훌은 산 꼭대기로 올라갑니다. 자, 그곳에서 모세가 손을 들면 이스라엘이 이기고 손을 내리면 아말렉이 이기는 겁니다. 자, 그러자 모세는 아론과 훌의 도움으로 해가 지도록 계속 손을 들고 있게 되죠. 전투의 결과는 이스라엘의 승리였습니다. 하나님은 모세에게 이것을 책에 기록하여 기념하게 하고 여호수아에게도 꼭 말해줄 것을 명령하시죠. 모세는 그곳에 제단을 쌓고 그 이름을 여호와는 나의 깃발이다 라는 뜻의 여호와 닛시라고 하는 것으로 출애굽기 십칠 장의 말씀은 끝이 납니다. 오늘 본문은 광야 생활 중에 가장 처음으로 치르게 된 전쟁 이야기입니다. 르비딤이라는 곳에서 이스라엘 백성은 아말렉이라는 위협적인 존재를 만나게 됩니다. 민수기 이십사 장에 보면 발람의 예언이 나오는데, 자, 그중 아말렉에 대해서는 이십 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또 아말렉을 바라보며 예언하여 이르기를 아말렉은 민족들의 으뜸이나. 자, 아말렉은 주변 민족들 중에 으뜸이라고 불릴 만큼 굉장한 힘을 갖고 있었죠. 그런 아말렉이 이스라엘의 첫 번째 전투의 상대였던 겁니다. 자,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떤 사람들이죠? 이제 막 애굽에서 탈출한 노예들입니다. 그들의 몸은 자유롭게 풀려났지만 아직 그들의 생각하는 방식이나 삶의 패턴은 노예 근성에서 벗어나지 못했거든요.
그도 그럴 것이 노예로 살아온 세월이 사백 년이 넘었으니 그 생각과 습관을 어떻게 그 짧은 기간에 다 버릴 수 있겠습니까? 더군다나 바로 직전에는 물 때문에 또 모세를 원망하고 하나님을 시험했었거든요. 이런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아말렉의 공격이라는 최대의 위기가 찾아옵니다. 늘 시키는 대로만 움직이고 또 맞기만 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누군가의 공격에 대응하고 맞서야 하는 생소한 상황에 처하게 된 것이죠. 하필 첫 상대가 민족들의 으뜸이라 불리던 아말렉이었습니다. 이 중요한 첫 번째 전투에서 모세는 여호수아를 앞세웁니다. 본문 구 절입니다. 모세가 여호수아에게 이르되 우리를 위하여 사람들을 택하여 나가서 아말렉과 싸우라. 내일 내가 하나님의 지팡이를 손에 잡고 산 꼭대기에 서리라. 늘 모든 일에 앞장섰던 모세였습니다. 홍해 앞에서도 백성들의 불평 앞에서도 언제나 앞서 행하던 모세가 아말렉과의 전투에서는 여호수아를 앞장세우고 있죠. 여호수아의 입장에서는 얼마나 당황했을까요? 싸움과는 거리가 먼 오합지졸의 노예 출신들을 이끌고 민족들의 으뜸인 아말렉과 싸우라니요. 그리고 절대적인 영향력을 갖고 있었던 모세는 지팡이를 손에 잡고 산 꼭대기에 올라가 있겠다고 하니 얼마나 당황스러웠겠습니까? 그러나 여호수아는 그 모세의 말에 순종합니다. 그리고 칼을 차고 전장으로 나가죠. 그런데 놀라운 일이 벌어집니다. 강적 아말렉을 상대로 각축전을 벌일 뿐 아니라 심지어 승리하게 된 겁니다. 본문 십삼 절입니다. 여호수아가 칼날로 아말렉과 그 백성을 쳐서 무찌르니라. 여호수아의 칼날은 전장을 휘저었고 그 칼에 아말렉 군사들이 힘없이 쓰러졌습니다. 여호수아는 이렇게 광야에서 치른 첫 번째 전쟁을 멋지게 승리로 장식하죠. 자, 그런데 재미있는 건 전쟁이 끝난 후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하신 말씀인데요. 본문 십사 절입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이것을 책에 기록하여 기념하게 하고 여호수아의 귀에 외워 들리라. 내가 아말렉을 없이 하여 천하에서 기억도 못하게 하리라. 아멘. 하나님은 모세에게 여호수아의 귀에 들리게 하라고 하시면서 이렇게 말씀하시죠. 내가 아말렉을 없이 하여 천하에서 기억도 못하게 하리라. 즉 나 여호와가 아말렉을 없이 하겠다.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 전쟁이 끝나자마자 여호수아에게 이 말을 전하라고 했던 이유는 무엇일까요? 바로 싸움의 승리 요인에 대해 명확히 하기 위해서입니다. 이 싸움은 결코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길 수 있는 싸움이 아니었거든요. 무엇 하나 유리할 것 없는 이 싸움에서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들이 승리하게 된 이유가 다른 것에 있지 않고 오직 여호와 하나님께만 있다라는 겁니다.
사실 오늘 본문은 모세가 손을 든 것으로 유명한 본문이죠. 모세가 손을 들면 이스라엘이 이기고 피곤하여 손을 내리면 다시 아말렉이 이기게 되어 산 꼭대기에 따라 올라간 아론과 훌이 모세의 두 손을 붙들어 올렸다. 그렇게 해가 지도록 모세의 손을 붙들었고 결국 그 덕분에 승리하게 되었다. 자, 어떤 분은 오늘 말씀을 근거로 그냥 기도하는 것보다 두 손을 들고 기도해야 기도 응답을 빨리 받는다고 하기도 하고, 또 옆에서 손을 들어주는 아론과 훌과 같은 중보 기도자들의 중요성에 대해서도 강조하기도 하는데요. 저는 오늘 말씀을 조금 다른 측면에서 바라보려고 합니다. 바로 여호수아의 입장에서 생각해 본 것인데요. 산 아래에 있던 여호수아 말이죠. 자, 여호수아는 모세가 산 꼭대기에 올라간다는 것만 알고 있었고 그 위의 상황은 알지 못했습니다. 눈앞의 적들을 상대하기에도 벅찼을 겁니다. 모세가 산 위에서 손을 들고 있었는지 내리고 있었는지 알 리가 없었죠. 또 손을 올리고 내리고에 따라 전세가 달라지는 것도 어디까지나 모세만 알 수 있었지 산 아래에 있던 여호수아는 알 수 없었습니다. 자, 모세도 처음 산으로 올라갈 때 여호수아에게 하나님의 지팡이를 손에 들고 산 위로 올라가 그곳에 서겠다고만 했지 거기에서 손을 들면 우리가 이길 것이라는 이야기를 하지도 않았죠. 그러니까 모세도 정확히 몰랐다는 겁니다. 여호수아는 르비딤 골짜기에서 정신없이 전투를 수행할 뿐이었습니다. 자, 그러니 여호수아는 더더욱 산 위의 상황을 알 리가 없었죠. 전투를 다 마치고 여호수아는 이렇게 생각했을지 모릅니다. 아, 내가 이렇게 훌륭한 장군이었다니. 내가 이렇게 칼을 잘 쓰는 사람이었다니. 내가 아말렉을 다 물리쳤다니. 산 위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알 수 없었던 여호수아는 전투의 승리 요인이 자기에게 있다고 착각했을지 모릅니다. 그런 여호수아에게 하나님은 모세를 통해 그의 귀에 대고 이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나 여호와가 아말렉을 없이 하였다. 이 싸움의 승리 요인은 여호수아 너에게 있는 것이 아니라 바로 나 여호와에게 있다라고 말이죠. 여러분, 때론 우리의 삶이 내가 가진 실력과 성실, 그리고 어쩌다 만나게 된 운에 의해서 좌우된다라고 생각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분명히 말해주고 있죠. 내가 보지 못하는 산 꼭대기 위에서 놀라운 일이 벌어지고 있다. 르비딤 골짜기에서 여호수아는 자신이 들고 있는 칼로 아말렉을 쳤지만 아말렉을 무너뜨린 진짜 무기는 산 꼭대기에 있는 하나님의 지팡이였습니다.
하나님의 지팡이가 하늘로 향할 때 적들은 무너지고 싸움에서 승리했죠. 마찬가지로 우리 앞에 놓인 수많은 싸움들과 문제와 난관들을 무너뜨릴 수 있는 건 우리 손에 들린 칼과 같은 나의 재능, 건강, 능력, 지혜가 아닙니다. 물론 그것이 아예 필요 없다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자, 그러나 아말렉을 없이 할 수 있는 강력한 힘은 바로 하나님의 지팡이, 하나님에게서 나오는 능력인 줄 믿습니다. 오늘도 하나님은 우리를 위하여 싸우고 계십니다. 산 꼭대기에 저 높은 곳에 계시기에 우리 눈에는 잘 보이지 않지만 나를 위하여 싸우시는 여호와 닛시 승리의 하나님을 붙드시고 내 손에 들린 칼보다 하나님의 지팡이를, 하나님의 능력을 사모하는 복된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 능력으로 아말렉과 같은 벅찬 문제와 일들을 능히 이겨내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지금은 댓글 작성 시간입니다. 오늘 이 영상을 통해 아니면 여러분 각자의 묵상을 통해 받은 은혜와 도전들을 댓글에 남겨주세요. 댓글로 적기가 부담스러우신 분들은 좋아요와 공유로 한 장 묵상을 응원해주세요. 여러분의 나눔이 누군가에게는 큰 위로와 도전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럼 찬양 들으시면서 댓글 남겨주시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